자, 오늘은 일반책 29페이지 내용을 할게. 자, 그럼 거기 가운데 빠지는 부분이 있거든. 일반책 26쪽 내용은 일단 좀 빼고 갈 거야. 요거는 이제 직접 설명 들어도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자, 이거는 우리 이제 만나서 선생님 설명을 해줄 거고, 자, 조금 더 쉬운 거부터 하도록 할게. 자, 29페이지 봐봐. 자, 29페이지 그리고 30페이지, 31페이지. 자, 얘들이 지금 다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자, 도형의 넓이를 구할 때 지금 29페이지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만 정확하게 구해놓으면은 뭐 30페이지에 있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라던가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까지 아주 쉽게 돼. 자, 그래서 자, 요 지금 내용을 잘 들어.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주어진 조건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자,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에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어. 그리고 요 그림도 보면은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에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어. 그러면은 자, 요 그림과 요 그림의 차이는, 자, 얘는 예각인 경우고 얘는 둔각인 경우 구별돼 있지? 자, 그럼 여기서 일단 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밑변 알고 높이를 알아야 돼. 자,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자, 나 얘를 밑변으로 둔 상황에서 자, A에서 수선의 발을 하나 이렇게 뚝 떨어뜨리도록 할게. 그럼 얘를 H라고 해주고, 그러면 자, 요 변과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높이를 알고자 하거든. 그럼 주어져 있는 조건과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조건은 이 주어진 각 입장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 하나가 들어갈 거야. 요 변과 요 변은 요 각에 대해서 사인으로 들어가야겠지. 그럼 사인 B는 C분의 자, 내 H 이렇게 들어가 주고, AH를 구하는 게 내 목적이니까 C 사인 B 이렇게 정리가 돼. 그럼 밑변의 길이가 A. 자, 삼각형 넓이를 정리하도록 할게. 자, 밑변 길이 A, 그리고 높이가 방금 C 사인 B. 그리고 삼각형이기 때문에 넓이 구할 때 밑변 높이의 2분의 1배까지. 자, 그래서 결국 넓이 구하는 공식은 내가 알고 있는 두 변의 길이들을 곱하고 그 다음에 그 끼인 각의 크기에 대한 사인 값도 곱하고 기본적으로 2분의 1도 곱해서 자, S는 2분의 1 AC 사인 B 이렇게 나온다고. 자, 둔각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얘를 밑변으로 봤을 때 높이를 먼저 하나 설정을 해줘야 돼. 그럼 높이를 자, A에서 이렇게 또 뚝 떨어뜨리자. 그러면 이 밑변의 연장선과 이 높이 만나는 요 점을 또 H라고 잡아주고, 나 이 각을 알지만 요 각도 알 수가 있지. 180도에서 B각만큼을 뺀 걸로 들어갈 거야. 내가 알고자 하는 거 이 길이, 그 다음 주어진 길이, 요 길이, 그 다음 알고 있는 각, 요 각의 크기. 그러면 자, 얘도 주어진 변과 구하고자 하는 변은 이 각에 대해서 사인이니까 자, 사인 180 빼기 B는 C분의 AH. 그러면 AH의 길이는 마찬가지 C sin 180도 마이너스 B 요렇게 나오고, 자, 그럼 밑변 길이 A. 자, 넓이 구하는데 밑변 길이 A 그리고 높이는 C sin 180도 빼기 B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배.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자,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진 이런 경우에서 2분의 1 반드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알고 있는 변들 AC, AC 붙여주고, 그 다음에 끼인 각의 크기가 예각이라면 나 그거에 대한 사인값 아니까 바로 사인 B로 처리를 하고, 자, 그 다음에 그 각의 크기가 둔각이라면 그 각의 크기에 대해서는 나 사인 값을 지금 못 구해. 자, 물론 고등학교 과정 넘어가면은 얘를 구할 수가 있어. 자, 그러면 나 얘 말고 외각의 크기에 대한 사인 값을 곱하면 된다는 거지. 괜찮지? 자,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예제 문제 1번, 2번 풀도록 할게. 자, 너무 쉬워서 그냥 그림도 필요 없을 것 같아. 자, 1번은 보면은, 자, 공식 바로 들어갈게. 2분의 1, 그리고 두 변의 길이 8, 7, 그리고 사인 45도. 자, 사인 45도. 그렇지. 2분의 루트 2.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약분해서 결국 14 루트 2. 요렇게 나와. 자, 그 다음에 2번은 두 변의 길이. 자, 2분의 1, 두 변 길이 5, 7. 그 다음에 두 각의 크기가 지금 60도야, 합이. 그러면 당연히 각 B에 대한 외각도 60도가 되겠지. 그럼 60도는 2분의 루트 3. 자, 그래서 4분의 35 루트 3. 요렇게까지 끝. 30페이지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 자, 이제 30쪽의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 자, 평행사변형은, 자, 아까 삼각형의 넓이가 2분의 1, 그리고 알고 있는 두 변의 길이의 곱, 그 다음에 끼인 각에 대한 사인값. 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이 평행사변형을 나 대각선 하나 그어주도록 할게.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쭉 그어줬다. 자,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서로 합동이 되지. 합동이고 넓이 당연히 같게 나오고, 그러면 우리 아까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 삼각형의 넓이를 2분의 1 AB sin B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 자, 거기다가 2배 했더니 결국 이거, 이거 약분됐어. 그래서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에 대한 사인 값으로 바로 넘어가면 돼. 그리고 자, 얘가 주어진 각이 지금 둔각이야. 자, 이때도 마찬가지. 우리 아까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자, 이게 둔각일 때는 얘에 대한 외각을 가지고 사인 값을 구해서 넓이 구했지. 그러면 여기도 대각선 하나 이렇게 그어줘. 아이고. 자, 그어줬더니, 자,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서로 합동될 거니까 마찬가지. 삼각형 A, B, C의 넓이는 2분의 1 AB sin 180도 빼기 B 이렇게 나오고, 자, 거기다가 2배.
그래서 결국 2분의 1, 2 약분해서 AB sin 180도 마이너스 B 요렇게 나온다고. 엄청 쉽지? 자, 그래서 우리 필수예제 2번은 그냥 말로 다 풀어버릴게. 자, 두 변의 길이가 3, 4, 끼인각 45도 주어져 있어. 그럼 3, 4 곱하고 사인 45도 곱해서 각 찾아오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주어진 각이 둔각이야. 자, 그러면은 나 얘에 대한 외각 60도를 찾아서 갈 거고, 두 변의 길이 6, 5 둘이 곱하고 그리고 사인 60도까지 곱하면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나와. 엄청 쉽지? 자, 그리고 3번, 자, 31페이지에 3번 사각형의 넓이도 진짜 간단해. 자, 왜냐면, 자, 이거는 아까 평행사변형하고 또 연관이 돼 있어. 자, 어떤 사각형이 있는데 지금 이름을 지어줄 수 없는 그냥 삐뚤빼뚤한 사각형이야. 그럼 여기서 대각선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두 대각선이 이루고 있는 이 한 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어. 그럼 이 각의 크기가 또 예각일 수도 있을 것이고 둔각일 수도 있을 것이야. 자, 어쨌든 나 이 두 대각선과 평행한 선들을 이 A에서 그리고 C에서 그리고 B에서 D에서 하나씩 다 그어줘서 평행사변형을 하나 만들어낼 거야. 그러면 자, 여기 보면은 B라고 적혀있는 이 대각선과 평행하게 하나를 이렇게 그어줘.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그어줘. 자, 그리고 이번에는 A 길이와 평행하게 여기서 이렇게 그어줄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자, B에서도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줄게. 자, 이렇게 그어줬더니 지금 얘가 여기서 만나겠네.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이 길이가 A, 그럼 얘 당연히 A. 그 다음에 이 길이가 B, 그럼 얘 당연히 B. 자, 그러면은 요 빨간 선과 노란 선들로 이루어진 요 사각형도 지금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얘가 주어진 각, 뭐 어떤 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다면 요걸 X로 표현할게. 이렇게 주어져 있다면 이 각의 크기도 당연히 X가 될 거야. 그럼 여기서 자, 이 X가 만약에 얘각이었다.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 넓이는 이걸로 가겠지. 그래서 A, B, sin X 요렇게 들어간다고. 그런데 지금 노란색으로 둘러싸인 요 평행사변형 넓이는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하얀색 넓이의 두 배란 말이야. 왜냐하면 자, 여기 빨간색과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이루어진 요 도형을 보면 하나의 평행사변형이 됐었고, 요 선에 의해서 얘랑 얘가 서로 합동이 됐거든. 합동이기 때문에 넓이도 서로 같아져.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
얘들 둘이 같고 얘들 둘이 같고 얘들 둘이 같아. 그러면은 이 전체 노란색으로 이루어진 평행사변형은 이 하얀색 사각형, 내가 구하고자 하는 사각형의 두 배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구한 평행사변형 넓이를 가지고 2분의 1배를 해줘야지만 이 하얀색 사각형 A, B, C, D 얘 넓이가 나온다고. 됐지? 자, 마찬가지. 자, 여기서 만약에 요 x가 지금 선생님은 예각이라고 잡았기 때문에 바로 sin x로 들어갔었고, 얘가 만약에 둔각이었다 하자. 얘가 만약에 둔각이었다면 2분의 1 AB sin 180도 마이너스 B 요렇게 들어가야겠지. 되겠지? 자, 그러면은 거기도 필수예제 3번. 자, 말로 그냥 풀어버릴게. 자, 두 대각선의 길이가 10과 12, 그 다음에 끼인 각의 크기가 60도야. 그러면 일단 10, 12, 그리고 sin 60, 거기다가 2분의 1을 붙여줘야 되는 경우지. 그리고 2번도 마찬가지. 그렇게 구하면 되는데, 자, 그럼 결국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는 자, 어떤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2분의 1이 들어갈 때가 있고 2분의 1이 들어가지 않을 때가 있어. 2분의 1이 들어가지 않을 때는 평행사변형밖에 없어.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이나 그리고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2분의 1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요것만 좀 주의해서 문제를 풀면 아주 쉬울 거야. 되겠지? 자, 그러면은 요까지 지금 숙제를 앞부분에 우리가 진도 안 나간 게 있으니까 걔를 빼고 29, 30, 31쪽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 파트는 쉬우니까 32쪽까지 다 해놓을게. 32쪽까지 하고 그 다음에 2번 책에 해당하는 부분까지 문제를 풀고 내일 12시에 만나자.